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마이너스 랄프 마스턴. 랄프 마스턴의 이 명언은 행복을 외부 요인이나 결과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인 선택에 달려있다는 아이디어를 강조합니다. 이 명언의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고 주요 교훈을 다루며 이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논의하겠습니다. 의미. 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마이너스 랄프 마스턴. 이 명언은 행복이 외부 상황이나 결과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선택과 태도에 의해 결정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행복은 내부적인 선택의 결과로 나타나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교훈. 내부적인 태도의 중요성. 이 명언은 내부적인 태도와 선택이 행복을 결정하는데 핵심적이라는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행복을 형성하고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자기 책임. 행복은 자기 책임이며 외부 상황이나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선택을 통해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천. 이러한 교훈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단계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계획. 행복을 찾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세우세요. 어떤 측면에서 행복을 높이고 싶은지 생각하고 그에 따른 목표와 행동 계획을 수립하세요. 긍정적인 마인드셋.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지세요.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주변의 긍정적인 측면을 인식하세요. 자기관리. 자기관리를 통해 내부적인 안정과 평화를 찾으세요. 명상, 휴식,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활용하세요. 다른 사람들과 관계. 긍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고 유지하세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고 그들의 행복도 응원하세요. 감사의 태도. 일상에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에 감사할 수 있는지를 자주 생각하세요. 감사의 태도는 행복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행복한 선택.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한 선택을 하려 노력하세요. 어려운 시간이나 변화에 직면했을 때도 긍정적인 선택을 하고 자신을 지지하세요. 랄프 마스턴의 명언은 행복이 내부적인 선택에 달려있으며 우리가 어떤 태도와 선택을 취하느냐에 따라 형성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를 실천하여 우리는 행복을 찾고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선택을 활용할 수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